Make your future 미래채널 MyF. 새로운 반려로봇 소개해드릴게요. 자, 소니에서 반려로봇 포이크를 공개했습니다. 자, 디자인을 보시게 되면은 어우, 귀여워요. 심지어 움직입니다. 이동까지 가능하고, 자, 말투를 들어보시면은
この、ぽよ という音は、あなたの声が聞こえたよって意味なんです。
꽤나 귀여워요.
私に何か話しかけてみていただけますか？
자, 사용자와 대화를 하다 보면은 거기에 맞춰서 학습이 된다는 거예요.
じゃあ 私がどこ に住んでるか知ってる？それはまだ聞いてい なかったです ね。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학습을 시키다 보면은 그 사람에 맞춰서 각 로봇마다 새로운 성격을 형성시킬 수 있다는 거고요.
てんちゃんが住んでいる都道府県はどこでしょうか？東京都です。
지금 사는 곳을 알려줬더니, 아, 이제는 도쿄의 날씨를 알려줄 수 있어서, 너가 사는 곳의 날씨를 알려줄 수 있어서 기쁘다, 뭐 이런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東京 なのですね。これ でてんちゃんにお天気のことをお伝えで きます。お役 に立てそうで 嬉しいです。<laughs> 嬉しい。
또 학습은 어떻게 시키냐? 앱의 대화 목록을 본 다음에 괜찮은 대답, 나쁜 대답을 선택하면은 거기에 맞춰서 이제 학습이 된다는 거예요. 방식이 재밌어요. 이거를 정식 판매하는 게 아니라 신청자를 받아요. 어떤 신청자? 육성자라는 사람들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신청한 사람들은 오만 원 정도를 내게 되면은 이 제품과 함께 받는 거고요. 자, 그 사람들은 이제 이 포이크를 학습시키면서 능력을 향상시키는 학습자, 육성자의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참 이걸 보면서도 웃기는 게 뭐냐면은, 아니 내가 돈 주고 산 건데 내가 일을 해줘야 되는 거야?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이게 또 최첨단 마케팅 방법이기도 하죠. 예를 들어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자율주행 기능, 그거 되게 비싼데 내가 그 돈 내고 학습을 시켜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아마존 같은 경우에도 아스트로라는 로봇을 일부 신청자에게 삼백만 원인가 받고서 이제 보내줬는데 그것도 시제품인 거예요. 그래서 사용자들이 이제 피드백 보내주면은 그걸 반영해서 정식 출시를 하겠다는, 아니 내가 돈도 냈는데 학습도 시켜주는데 사람들이 그걸 또 원한다는 거예요. 참 이런 부분도 최첨단 마케팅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로봇을 보면서 느껴지는 게, 우리나라 케이티에서는 반려로봇 다솜이라고 있는데요. 보시게 되면은, 아, 저는 외형 디자인, 사용자와의 그 상호작용, 말투, 좀 일본형 반려 로봇과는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 여러분들은 이 둘 중에서 더 사랑받을 만한 반려 로봇은 뭐라고 보세요? 일본 같은 경우 이미 수많은 반려 로봇들을 출시했는데 많이 소개해드렸죠? 외형부터 말투까지 사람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요소들을 참 잘 디자인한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한국에서는 그런 요소를 발견한 게 없어서 좀 많이 아쉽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귀여움보다는 조금 친숙할 수 있는 이런 로봇을 개발하고 있고, 아마존의 아스트로 역시도 지, 지금 사용자들에게 보내졌는데 영상을 보니까 진짜 귀엽더라고요. 진짜 갖고 싶을 정도로. 그래서 기능보다도, 기능은 요즘 워낙에 떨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사랑받을 만한 요소를 어떻게 잘 장착할까도 상당히 중요한 요소 같습니다. 아예 실용적으로 가는 쪽이 있으니 그건 테슬라죠. 내년까지 테슬라 봇, 사람 키 백칠십이 센티미터만한 이 로봇을 시제품 출시하겠다는 거예요. 정말요? 근데 이 로봇은 심부름이나 간단한 작업 정도를 해주는 로봇이라고 하는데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성적 파트너 로봇도 반드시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정말로 미래 사회는 내가 누구랑 살고 있을지 궁금해지는 부분이었어요. 자, 반려 로봇의 대중화 언제 시작될까요? 아직까지 쓸모 있는 것들은 그렇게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 우리 생활로 들어오게 될지는 한번 지켜보시고요. 미래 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 이십일 네이버 닷컴 이메일로 연락주세요.